Hi everyone, welcome to Inkle. I'm your American speech therapist, Julie Song, and today we are going to be working smarter and not harder. 제 영어 발음이 좋은 사람들 시리즈에서 말씀드렸던 Sandwich h a o w 요법에 대한 정확한 시범을 구독자분께서 요청을 해주셔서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The Rainbow Passage의 그다음 파트 진도를 나가실 텐데요. 드디어 제가 몇달 전에 영상에서도 약속을 드렸었죠. 이 The Rainbow Passage에는 정말 영어의 그 모든 소리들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1960년부터 저희와 같은 Speech Language p a t h o l o g i s t 들이 사용하는 이 Voice and Articulation o b o o k 이라는 책에 나오는 Passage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Okay, the next part. 제가 지금 그 다음 파트를 읽을 텐데요. 그 파트를 함께 들으시면서 Layer로 Shadowing을 하신 다음에 함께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 초반 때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어 소리는 종합 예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하셔야지만 여러분께서 정말 그 원하시는 영어 소리의 목표에 더 효율적으로 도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케이, 레디? 지난번에 마지막 여러분 너무나도 잘 하시는 이 문장부터. There is, according to legend, a boiling pot of gold at one end. People look, but no one ever finds it. When a man looks for something beyond his reach, his friends say. He's looking for the pot of gold at the end of the rainbow. Throughout the centuries, people have explained the rainbow in various ways. Some have accepted it as a miracle without physical explanation. To the Hebrews, it was a token that there would be no more universal floods. The Greeks used to imagine that it was a sign from the gods to foretell war or heavy rain. Okay, let's go do this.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유난히 영어 발성, 영어 목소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런 분들께서는 아마도 찾고 싶으신 것이 크게 두 가지가 있으실 텐데요. 영어 목소리, 톤과 또 공명, 그 영어의 울림이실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여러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자, 그럼 나의 스피치 롤 모델을 정해 놓고 그 사람의 목소리를 따라서 말하려고 할때 그게 음원을 통해서든 아니면 영상을 통해서든지요. 이두 가지를 집중해서 일단은 들어보셔야 합니다. 이게 샌드위치로 치자면 가장 아래 레이어의 빵이에요. 그래서 이 기반이 잘 다져져야 그 위에 무엇을 올려도 어떤 재료를 올려도 그게 음소 어기한 강세 연음 무엇을 올려도 받쳐 주는 겁니다. 편안한 발성이 어느 특정 사람의 목소리가 좋게 들리거나 좀 불편하게 들린다는 것은 이두 가지의 영향이 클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닮고 싶은 목소리가 있다면 먼저 일단 보시는 겁니다. 제 발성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듯 이것을 깨우치는 분들께서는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이제 이게 들리기 시작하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저작권 문제 때문에 저는 그냥 제 영상을 틀어놓고 지금 시범을 보여드리지만 여러분께서는 원하시는 거 틀어놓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okay, 톤 and resonance 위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잠깐만 들어보실게요. There is, according to legend, a boiling pot of gold at one end. People look. But no one ever finds it. When a man looks for something beyond his reach, his friends say he's looking for the pot of gold at the end of the rainbow. 이렇게 okay, 이런 식으로 나의 스피치 모델이 어느 정도로 힘을 주고 어느 정도로는 힘을 뺀것 같은 그리고 울림 소리는 어디서 내는지 일단 그런 것에 대한 인지를 해 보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억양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이 세계의 어느 나라 아이이던지 간에 제일 처음에 말하기 전에 먼저 하는 것이 옹알이죠 옹알이는 즉 억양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정확한 조음을 배우기 전에 자기 모국어의 억양부터 배워요. 억양과 그 모국어의 리듬, 이 리듬하고 억양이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지만 엄격히 따지면 음이 올라가고 내려오는 이 intonation이라는 것을 가장 먼저 흉내를 냅니다. 그래서 자각 언어마다 그 언어만의 억양도 있지만 각 사람마다 또 자기만의 억양 스타일이 있습니다. 이건 한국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따라하고 싶은 닮고 싶은 그런 스피치 모델이 있으시면은 이 억양만 한번 유심히 들어보시는 거예요. 집중적으로요. 그래서 이번에는 두 번째로 발성 다음으로 억양을 이제 한번 분석해 보실게요. 이 레이어에서는 pronunciation 정확한 발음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전체적인 톤, 음의 높낮이를 한번 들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나나 나나나나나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아 이런 식으로 가셔도 되지만 그냥 순수한 음으로만 한번 들어보실게요. 영어 소리를 There is, according to legend, a boiling pot of gold at one end. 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아아 아아 그렇게 톤의 높낮이, intonation만 그렇게 따라해 보시는 겁니다. That was the second layer. 자, 그 다음 억양은 한번 쭉 끝까지 한번 보실게요. 여기서 스크립트를 가지고 발음 공부를 같이 연습을 하신다면, 또 이렇게 억양 표시를 하시면서 연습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수 있으세요. 나나, 나나나나, 나나. 다시 올라갔었죠. 그렇지? 왜냐면 comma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분께서 이것에 대한 말씀을 해 주신 적이 있으셨는데 legend 같은 단어는 앞에 단어 강세가 있습니다. legend. 그런데 억양은 바꿀 수 있어요. l e g e n d 하고 억양이 내려올 수도 있고요. t o n e legend 하고 억양이 올라갈 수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문장이 끝난 것이 아니고 계속되는 문장이야라는 거를 상대방한테 인식시켜 주는 거죠. 억양을 사용하면서 그러면 질문이다. Is your legend? 이런 식으로 간다면 앞에 단어 강세가 있는 거였죠. 그거는 하지만 단어 강세가 뒤에 있고 억양이 내려오는 거는 이렇게 소리가 변합니다. Legend. 자, 단어 강세가 뒤에 있고 그리고 억양이 올라가는 legend. 이렇게 소리가 바뀌겠죠. 오케이 okay, 제가 억양 시리즈를 또 새로 만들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음, 거기서 억양은 조금 더 깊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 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연습 많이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자료들을 만들어 드릴 텐데요. 우선은 그 다음 억양이 A boiling pot of gold at one end. 아 이런 식으로 갔죠. 자, 그 다음 억양 중요한 포인트는 억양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잘 보세요. 나의 스피치 모델의 톤이 얼만큼 올라가는지 그리고 그 톤이 굉장히 높게 올라갈 거예요. 특히 미국 원어민들은 가끔 가다가 그냥 툭 치고 올라와요. 근데 그 소리를 어떻게 내는지 한번 들어보실게요. 아마도 가성처럼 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자, 한번 들어보실게요. People look, but no one ever finds it. 자, 여기서 나나나. 저도 여기서 look에서 꽤 많이 올라갔다 내려온 편이에요. 그냥 훅 올라갔다 와요. 그렇게 look but no one ever finds it. 이렇게 오래 있진 않아요. 그냥 look. 그리고 여기서 좀꿀렁했죠한 단어 내에서 나나나. 아, 이렇게 꿀렁했어요. People look but no one ever finds it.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이런 미세한 것을 한번 들어보시는 겁니다. 쭉 계속 한번 들어보실게요. When a man looks for something beyond his reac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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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is friends sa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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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he's looking for the pot of gold at the end of the rainbow. ah 이런 식으로 내려왔죠. 굉장히 높이 올려갔어요 히에서. He's looking 완전히 가성으로 내려갔다가 바로 그냥 내려왔어요. 나나나나나나나. 자, 여러분의 스피치 모델은 이렇게까지 억양이 특히 남성분들은 이렇게까지 왔다 갔다 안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분명히 억양의 그 레인지가 있을 겁니다. 그거를 캐치하기 시작하신다면 정말 귀에서 신세계가 열린 듯막 영어 소리에 대한 진짜 a whole new world will open up. I promise you. 자, 이쯤이면 이제 제가 왜 그렇게 힘을 자꾸 빼시라고 강조를 하는지 좀 더 이해가 가시겠죠 여기서 이제 힘이 들어가고 공명이 제대로 나지 않으면 억양을 이렇게 넘나드는 것도 너무나도 부자연스럽고 불편하게 됩니다 Throughout the centuries 나나나나나 아 People have explained the rainbow in various ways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아 Some have accepted it as a miracle 나나나나나나 Without physical explanation 나나나나나 To the Hebrews, it was a token that there would be no more universal floods. <speaking in> the, <language> the Greeks used to imagine that it was a sign from the gods <speaking in> the <language> to foretell war or heavy rain. Okay. 이게 처음에는 굉장히 어색할 수도 있으시고 또또 또 생소하고 그럴 수도 있으신데 계속하다 보시면 이게 느낌이 팍팍 오기 시작하실 거예요. 오케이. Okay. 억양에 대한 감을 지금 어느 정도 잡았으니 그 다음에는 강세와 리듬입니다. 자, 제 영상들 쭉 봐오신 분들, 제 영상들 정주행하신다는 분들도 웃 계신데요. It's familiar, right? This order. 처음에는 발성 그리고 억양 그 다음에 강세를 제가 먼저 급한 마음에 가장 먼저 이 영상들을 만들었었어요 채널 초반에. 그리고 나서 이제 모음 시리즈로 넘어갔었는데 지금 그 순서를 따라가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리듬을 한번 보시는 거예요. Let's check it out. There is according to legend a boiling pot of gold at one end. People look, but no one ever finds it. 제 지난 영상들에서는 메트로놈과 clapping 박수를 통해서 리듬을 시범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여기서 제가 훅훅 가긴 했는데 가장 큰 드럼 비트들은 여기에 있었어요. There is according to legend a boiling pot of gold at one end. People look, 엇박자로 갔죠? But no one ever finds it. 이렇게 갔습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이 강한 드럼 비트들 사이에 있는 이 단어들은 훨씬 약한 드럼 비트의 소리를 내는 거죠. 과정에서 지금 보여드리자면 There is, according to legend, a boiling pot of gold that o n e end. People look, but no one ever finds it. 과장해서는 그런 느낌입니다 When a man looks for something beyond his reach, his friends say, he's looking for the pot of gold at the end of the rainbow. 자, 여기서는 When a man, 엇박자로 갔죠? When a man, 첫박이 m 안입니다 When a man looks for something beyond his reach, 한 박자 쉬고, his friends say, he's looking for the pot of gold at the end of the rainbow. 이렇게 갔죠. 오케이. 그럼 역시 또 중간 중간에 단어들은 조금 훅 지나가는 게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것들은 기능어 묶임일 경우가 정말 많죠. 어쩔 때는 내용어도 어쩔 수 없이 섞여 있습니다. 이게 교과서적으로 100%는 항상 기능어 vs 내용어 이렇게 나눠지는 건 아니에요. 의미상 던져줘야 하는, 전달해야 되는 그런 단어들이 있어요. 그 단어들의 보통 문장 내 강세가 들어가는 겁니다. 강강세가요. 여러분께서 다른 스피치 모델을 쉐도잉 하실 때는 이렇게 좀 들리실 거예요. 강강세로 제가 지금 찍어 놓는 단어들 같은 경우는 뭔가가 앞으로 더 전달되는 느낌이 나실 거고요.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단어들은 그냥 혼잣말을 하듯 그냥 나혼자 앞에 놓고 개인용 트럼을 놓고 정말 약하게 치는 듯한 그런 강세 정도로 느껴지실 거예요. 다라라 다라라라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이렇게 혼잣말 하듯 나만의 드럼을 치듯 말하는 것들은 발음까지도 부정확하게 더 약하게 말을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소리들도 많이 빠지고 모음 뭐, 소리도 그냥 빠지고 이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특히 구독자 피드백 드리는 그 영상들에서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Throughout the centuries people have explained the rainbow in various ways. Some have accepted it as a miracle without physical explanation. 여기서는 throughout the century, 여기서 첫 박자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잠깐 제가 여기서 청킹한 거 들리셨나요? 이렇게 청킹하는 것도 리듬에 영향을 줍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청크가 나가기 전에 여기 미세하게 잠깐 쉬어요. Throughout the centuries, 잠깐. 호흡을 또 잠깐 하셔도 되는 포인트가 이런 되겠죠제 호흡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Okay, so throughout the centuries, 또 여기 다시, people have explained the rainbow in various ways. some have accepted it as a miracle without physical explanation. 이렇게 문장 강세 내의 강강세를 담당한 단어이면 explanation처럼 여기서는 단어 강세대로 강세를 지켜 주셔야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문장 강세든 단어 강세든 거의 불변의 법칙이에요. 이것은 변하지 않고요. 항상 드럼 비트는 흘러갑니다. 따따따 따, 따. 메트로놈처럼요. 여기서 억양은 이제 내 마음대로, 내 스타일대로, 내 감정대로, 내 느낌대로, 그리고 뉘앙스를 내가 주고 싶은 대로 억양을 항상 바꿀 수 있는 거지만, 항상은 많이 변하지 않아요. To the Hebrews, it was a token that there would be no more universal floods. The Greeks used to imagine that it was a sign from the gods to foretell war or heavy rain. 자, 여러분. 음, 유튜브 설정에서 항상 재생 속도를 바꿀 수 있으시다는 건 아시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 박자 원원 박자 그대로 따라가는 게 힘들 수 있으시지만 그래서 속도를 늦추고 따라 하실 수 있으시지만 나중에는 이제 점점 속도 빠른 것도 감당이 되신다는 거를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마지막으로 강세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여기도 엇박자로 to The Hebrews it was a token that there would be no more universal 플ods 역시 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네 단어들이죠. Hebrews에게는 어떤 토큰 사인 약속이었다. 더 이상 없을 거다. 홍수가. 그렇죠? 그리고 the Greeks 당연히 그리스에도 들어가고요. 문장 강사가 그리스들은 상상을 했다. 사인이라는 것을 신들로부터 어떤 사인 전쟁 아니면 비 과장에서 좀 보여드리자면, the Greeks used to imagine that it was a sign from the gods to foretell war or heavy rain. Right? Oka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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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Let's go back to 자레이 r 4까지 지금 왔습니다. 햄샌드위의 비유를 하자면 바로 햄입니다. 음소에 좀 pay attention 집중을 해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특히 또 많은 분들의 고민이신 또 R 발음 L 발음 또 각자 이거는 개인마다 다른 고민들이 있으시죠 그리고 또 모음 특히 또제 영상들과 함께 훈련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런 것 위주로 이제 들어보시는 겁니다 이 음소를 하면서 처음부터 어한 강세 연음 발성 이걸 다 같이 잡으시려고 그러는 거는 it's too over. overwhelming in the beginning. 그래서 음소만 이렇게 따로 들어보세요. 이 파트가 특히 연음하기 전에 좀 특히 중요하신 분들이 계세요. 왜냐면 음소가 많이 부정확하다 보면 연음도 제대로 낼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거는 그냥 앞부분만 조금 들어보실게요. 연음 시리즈에서 예시를 워낙 많이 드렸기 때문에 there is, according to legend, a boiling pot of gold at one end. People look, but no one ever finds it. 오케이. Okay. 그래서 여기서는 그야말로 linking이죠. 영어로는 이제 이거를 linking이라고 연음을 부르는데 여기에 단어와 단어 고리와 고리가 연결될 때 이렇게 사슬을 이루는 이렇게 교집합이 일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연음을 낼때 제가 정말로 또 좋아하는 동시조음이 나는 시점이에요. 이 동시조음이 없으면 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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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절 하나씩 다, 다 따로 놀아요. 앞에 도미노가 이렇게 쓰러져야지만 그 뒤에 있는 도미노가 이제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두 소리가 터치를 하는 그 시점이 있어야 합니다. there 하고 따로 is가 아니라 there is. 그다음 소리로 그냥 바로 터치하고 넘어가요. 그래서 중간에 is 이렇게 소리가 나고요. 여러분의 스피치 모델도 분명히 연음을 사용할 겁니다. 이거를 인지를 하시면서 이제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하셨던 대로 나나 또는 아 이렇게 발성도 계속 나가면서 그 레이어들 발성과 억양 레이어들 계속 유지해 주시면서 그 위에 지금 조음점만 왔다갔다 이제 하시는 겁니다 There is according to legend 부드럽게요 Okay so that was layer 5연음이었고요 연음은 약간 그햄 위에 녹아든 치즈 같은 역할을 하죠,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 자, 그럼 이맨 위에 마지막 레이어, 이 sixth layer 이 것까지 완성이 된다면 완전체의 샌드위치의 모습을 띨수 있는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들에서 잠깐 잠깐 언급을 한 적은 있었는데요. 따로 이것만에 대해서 영상을 만든 적은 아직 없어요. 뭔지 혹시 아시겠나요? 바로 나만의 감정 또는 느낌이 살아있는 나의 스타일을 찾으시는 겁니다. Learning a new language is like having a new soul, 이라는 quote. 격언을 제가 몇번 공유도 했었는데요. 이렇게 영어를 한다는 것은 음, 여러분 영어 하실 때 분명히 한국말에서는 사용하지 않으셨던 비언어적 소통, 그런 감정 표현 또는 제스처 같은 것을 사용하시는 경우가 이미 많으실 거예요. 그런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사람들한테 가장 보이는 샌드위치의 가장 탑 레이어입니다. 그 아래 재료가 얼만큼 있고 얼만큼 빠졌고 그리고 그 각각의 완성도가 어느 정도인지는 그건 각 개개인마다 목표가 다 다르실 수도 있고 그 안에 재료들이 항상 완벽해야 된다는 미국 원어민들과 똑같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는 거제 영상들 보시는 분들은 아시죠? 각 개개인마다 목표가 다 있으실 겁니다. 그 개개인의 목표를 향해서 가실 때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저의 목표인데요. 여러분 그래서 이 top layer는 꼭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한국에서 영어로 소통, 영어로 표현을 정말 잘하시는 한국 분들을 보면 여러 유명인들과 연예인들 많으시죠. 이분들의 공통점은 항상 다 음소 발음이 너무나도 정확하시고, 얼과 엘 발음이 흠잡을 데 없으시고, 또 리듬도 한결같이 모두 다 좋으시고 이런 게 사실 아니거든요. 억양 같은 경우는 으, 다 좋으신 편이세요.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다음 시리즈에서 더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분들의 공통점들은 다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으시다는 겁니다. 본인만의 영어 영혼 같은 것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는 것처럼 완벽함을 추구하신다기보다는 이렇게 한 스텝 한 스텝 한 레이어 한 레이어 작은 성공을 하나씩 쌓아 가시면서 결과적으로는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transformation을 하시기를 항상 응원합니다. 자 이렇게 스타일을 찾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억양이 많이 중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렇게 본인만의 영어 영혼 스타일을 찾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제가 또 억양 시리즈 한 문장을 놓고 얼마나 다른 스타일을 구현해낼 수 있는지 제가 여러분께 그냥 바로 시범을 보여드리는 것이 아닌 제가 질문을 던지면 여러분께서 거기에 맞는 억양을 한번 만들어 보신 다음에 그다음에 제가 답을 드리는 형식으로 영상을 만들어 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재밌을 것 같아요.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스피치 모델들 누구신지 굉장히 궁금해요 아래 댓글에다가 남겨 주시고요 많이 겹치는 스피치 모델들이 있으시다면 그 모델들의 스타일에 대해서 제 영상들에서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s always 질문 있으시면 또 아래 댓글에다가 남겨 주시고요 Okay, happy sandwich making everyone 지금까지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의 자연스럽고 자신감 있는 영어를 위해서 항상 응원합니다 I'm always rooting for you And I'll see you in my other videos. Bye, everyone.